안녕하세요.
구도 잡는 게 너무 어려운데 구도는 어떻게 잡으시나요?
구도는 솔직히 저는 그림 하나 그리기 전에 되게 많이 러프를 짜는 편인 것 같아요. 일단 기본적으로 캐릭터를 시점 같은 거를 좀 생각을 하고요. 위에서 볼지 밑에서 볼지. 얘 같은 경우는 살짝 밑에서 보는 거죠. 캐릭터를 살짝 띄어서. 그리고 어디를 내가 보여주고 싶냐에 따라서 그림을 많이 그렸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약간 이렇게 팍 퍼지는 전체적인 드레스 실루엣을 보여주고 싶어서 얘를 조그맣게 앉혀놓고선 밑에 그냥 팍 퍼지게 그린 거거든요. 그리고 이런 그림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캐릭터를 약간 위험 있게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아예 그냥 캐릭터가 깔아보는 듯한 느낌으로 잡고 시점 자체를 좀 밑으로 잡았어요. 밑에서 위에 올려다보는 느낌으로. 그리고 얘가 완전히 좀 무게감이 있는 캐릭터면 좋을 것 같아서 전체적인 느낌을 약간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잡았습니다. 밑에가 무겁게요. 그래서 여기에 딱 집중이 되도록 이런 식으로 잡았었고, 요거는 이제 캐릭터의 성격? 이라고 해야 될까요? 보여주고 싶은 약간 이런 분위기를 조금 중점적으로 잡은 그림이고요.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일단 캐릭터도 얘도 똑같이 어떻게 보면 밑에서 본 그림이긴 한데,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캐릭터 설정에 따라서 제가 구도를 짠 거예요. 그래서 얘는 뱀파이어라서 이 캐릭터가 박치면은 좀 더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이 배경을 거꾸로 뒤집었습니다. 그래서 그림이 원래 배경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얘가 샹들리에 이렇게 앉아있는 그림이에요. 이런 식으로 구도를 짜면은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잡았던 그림이고요. 그래서 아까 걔는 좀 캐릭터의 성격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여주고 싶었다면 얘는 약간 이 캐릭터의 설정을 보여주고 싶었다. 이런 식으로 짜도 되고요. 아니면 도형에다 끼워 맞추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도형으로 좀 많이 하시는 게 뭐냐면은 얘 같은 경우는 좀 전체적으로 이렇게 네모나게 하고 이 캐릭터를 굳이 따지자면 이런 식으로 짤 수는 있겠죠. 이런 식으로 도형 안에다가 캐릭터를 가두는 느낌으로 그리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도형으로 따지자면 얘도 세모겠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게 많이들 사용하는 구도가 있어요. 그러니까 동그라미 형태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좀 T자 형태도 있고요. 아니면은 이렇게 S자 형태도 있는데 이런 도형을 조금 의식하면서 잡아보셔도 괜찮을 거예요. 그리고 요거 말고도 사진학에서 쓰는 그 컷분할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전체적인 일러가 있다면은 이 반 정도를 잡고 여기 아래랑 위에랑 조금 대비가 되게 이런 식으로 그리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화면을 이렇게 분할하는 게 있거든요. 삼 등분 해가지고 분할할 때 여기 교차점 있죠. 여기에 조금 중요한 포인트들이 걸리면은 시각적으로 더 안정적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일부러 좀 이쪽에 얼굴이 걸치도록 이런 식으로 의도해서 잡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공부도 좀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거 말고도 평소에 그림을 좀 많이 보면 더 좋겠죠. 좀 재밌는 구도다 생각해놓은 거를 좀 저장을 해서 본다든가 의식을 좀 많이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단순히 그림을 잘 그렸다 이게 아니라 약간 이 구도를 왜 짰는가라는 거를 좀 더 의식을 해서 그림을 좀 관찰하는 습관을 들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